안녕하세요. 효천내과의원 원장 박상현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두 개를 포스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대장내시경 용종이 많은 환자 검사 장면이고요. 항상 항문은 손가락으로 꼭 확인을 해야 항문암을 놓치지 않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한 개 있어서 제거를 했고요. 자, 이 그물, 그물로 잡아서 그냥 바로 뗍니다. 아주 빠르죠? 이 방식을 cold snare polypectomy, 저온 올가미 용종 제거술이라 하고요. 하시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들으면 이 방식을 대부분 추천을 합니다. 왜냐하면 정확하고 빠르고 안전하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환자 본인 부담도 더 쌉니다. 이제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안 하는 병원이 많은데요. 자, 여기 또 있죠? 이게 특수한 올가미인데요. 각져 있고 예리하고 단단합니다. 그래서 싹둑 바로 잘리고 구멍, 게실이 있습니다. 여기 또 있네요. 자, 이거는 이제 전통적인 방식인 점막 절제술인데요. 주사제를 주입을 하고 용종 밑에다가 주입을 해서 용종이 부풀어 오르면 용종만, 좀 각이 잘 안 나오네요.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. 용종만 딱 잡아서 전류를 가해서 잘라냈습니다. 이 방식은 과거의 방식인데요. 이 전기 때문에 감전 우려가 약간은 있고요. 천공 확률도 아까 방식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. 나머지 부분에서는 비슷하고요. 당연히 비용은 한 사, 오만 원 환자가 더 내는 것 같습니다. 쭉 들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작은 용종 발견해서 여기 싹둑 빠르죠? 네. 쭉 들어서 장 끝부분이고요. 네, 끝부분이고 대변이 조금 있어서 닦아내고 확인했습니다. 네, 이 부분 놓치면 안 되죠? 여기 용종, 작은 용종이 있어서 요거 네, 제거했습니다. 깔끔하게 됐고요. 삼 밀리미터 정도 용종은 이 겸자로 제거할 수 있는데 더 큰 사 밀리미터 용종은 제거했을 때 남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저온 올가미 용종 절제술 방법이 훨씬 정확합니다. 됐습니다. 여기가 회맹판 쭉 보고 있어요. 아까 뗀 자리 깔끔합니다.
음, 그 옆에 용종이 있어서 또 하나 뗐습니다. 여기 용종이 있죠? 자, 이렇게 그물로 싹둑. 아주 빠릅니다. 깔끔합니다. 네, 여기 아까 뗀 자리. 자, 전기로 뗀 자리는 흉터가 더 크고요. 드물게 전기 감전 우려가 있고요. 보비라는 기구를 쓰는데 안 좋은 보비를 쓰는 경우 천공 위험이 있어요. 그래서 보비는 좀 좋은 보비를 사용해야 됩니다. 환자분들은 모르시죠? 자, 쭉 내려가고 있고요. 여기 용종 있죠? 자, 이걸로 싹둑. 간단하죠? <laughs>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어, 처음에는 좀 어렵고요. 피도 많이 나고 시행착오로 많이 겪는데요. 저는 요 기술이 나왔던 초창기부터 해와서 요즘은 그냥 바로 싹둑 가위질하듯이 간단히 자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항문까지 나왔고요. 전 여기서 한 번 더 봅니다. 내시경 두 번씩 해드리는데요. 다시 쭉 들어와서 아까 그 자리 괜찮고, 네, 아까 뗀 자리 아주 깔끔하고요. 보통 이렇게 여덟 개 떼면 일 박 이 일 입원하거든요. 그냥 저는 외래에서 떼고 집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아까 뗀 자리 피가 좀 나 있네요. 하지만 더 출혈은 없었고 피딱지가 굳어서 지혈됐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네, 아까 뗀 자리 괜찮고요. 이렇게 점검하고 나왔습니다. 이분은 용종을 여덟 개 정도 뗐는데요. 총 검사 시간은 이십 분 정도. 이십 분에 용종 여덟 개 떼고 전체 장을 두 번씩 봤으니 정말 양질의 검사를 한 것입니다. 이, 이렇게 오늘 강조하고 싶은 점은 용종이 많은 분이 있는데요. 전통적인 방식으로 뗐으면 한 사십 분 걸렸을 것이고요. 비용도 많이 나오고 배도 아프고 그럴 수 있는데, 저온 올가미 용종 절제술을 하면 용종이 아주 잘 떼지고 별다른 합병증 없고 환자의 기본적인 본인 부담이 낮아서 정말 좋은 방식인데, 최신 방식이지만 실제로 쓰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, 어, 용종이 많은 환자 내시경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